안녕하세요. 저는 박주영입니다. 오늘은 뭐 책 골라면 여기 책,
책 읽을 거야?
이게 36쪽.
자, 주영아. 뭘 36쪽? 주영아. 사무엘 읽을 거야. 예수님 읽을 거야. 예수님. 알았어. 사무엘.
자, 36쪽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여기 그림 보겠습니다.
읽어주세요.
오늘은
아니, 여기 오늘은 이런 거 말고.
싶었습니다.
그래, 이거 그냥 글씨 그냥 읽으면 됩니다.
오늘은 여기 같이 따라가고 있어요.
시작. 응, 시작.
자, 한번 읽어볼게요.
네. 읽어주세요.
자, 이쪽은 한나와 엘가나는 다정하고 행복한
이거 무예요. 그렇지. 부부.
부여진지만
부부였지만 이거 지가
자, 신,
시의 기억, 그렇지. 식, 자식, 자식이
이 없어요.
없었어요.
없대요.
없대요. 응. 지금 한나가 어떻게 뭐 하고 있어요?
친, 친구가
친구가 아니고 한나예요. 네 친구 아니에요. 한나가 뭐 하고 있어요?
아니, 기도하고 있어요.
기도하고 있어요. 어떻게 하면 자, 그다음.
오늘은
아니, 여기 그다음.
펑펑.
펑펑. 펑펑 어떻게 하고 있어? 웃고 있어요? 알았어, 알았어. 자, 자. 그다음.
그다음에 한나는 자,
한나는 응. 그냥 이렇게 하고 읽으면 돼.
이렇게.
그러면 안 보이잖아. 한나 우는 거 안 보이잖아.
자,
자, 시작.
나는 성전으로 가서 울며
성전으로 가서 울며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께 맞아요. 기도했어요.
함께 기도했어요. 그 다음에
얘기하세요.
저에게 아기를 주시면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저에게 아기를 주시면 하나님께 근데 울면서 얘기하니까 어떻게 해야 돼? 저에게 아기를 주시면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이렇게 읽어야지.
<laughs>
<laughs> 할 수 있겠어? 해볼래?
아니, <laughs> 아니, 아니,
왜? 요 한나 지금 울고 있잖아. 해봐, 시작. 저에게 아기를 주시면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이렇게 해야지.
아니.
넘어가? 넘어갈까? 응.
그다음.
아니, 잘 봐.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알았어. 그다음.
이렇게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알았어. 그다음. 그다음.
자, 사람.
아니, 그래 이거 읽어야지.
아니,
그다음. 아니, 책을 읽다가 말면 어떡해. 그다음. 시작.
아니.
아야, 이래갖고 책 한 권 언제 다 읽니? 자.
자,
그다음.
자, 아니.
읽어.
자, 사람이 그림이면 이거는 사람인데요. 여기 있으면
아니, 그냥 네가 읽으면 돼.
여기는 다 했습니다.
응. 응, 알았어. 아니, 책 읽어.
엘리.
이렇게 하면 주영아 잘 안 보여. 이렇게 해야지 잘 보여. 엘리. 엘리.
엘리.
그다음. 박주영 씨 어디 갔나요? 빨리 우리 책 읽고 밥 먹자. 앉아봐. 빨리. 자, 읽어. 읽어줘. 빨리 읽고 우리 밥 먹자. 자, 시작. 아니야, 뭘 그냥 밥 먹어. 자, 시작. 자, 시작. 너 엘리는 읽었잖아. 엘리. 자, 우리 이거 찬민이한테도 읽어주자. 시작. 시작.
안 돼.
왜 안 돼?
나는 하기 싫어.
우리 주영이 형아 얼마나 잘 읽는데. 시작. 요것만 읽고 이제 그만 하자. 밥 먹자. 힘내라 힘. 시작. 응? 이것만 하고 밥 먹을 거야. 요거는 나중에 읽자.
그 사람이
제사장이 울며 울며 불며 기도하는 한나를 제사장이 울며 불며 기도한 한나를 보았대.
성전에서
하나님의 성전에서 무슨
술 주정을 하냐.
자, 엄마 엘리 제사장 흉내 내볼게. 하나님의 성전에서 무슨 술주정을 하느냐? <laughs> 지금 혼내고 있잖아. 지금 뭐 엘리 제사장 이거 표정 봐봐.
자, 그 다음. 그 다음.
정신을 차려라.
정신을 차려라.
제사장.
자, 이거는 한나가 얘기하는 거야. 한나가 울면서 얘기하지.
남.
제사장님. 그 다음.
저는 아기를.
저는 아기를.
아니, 아니.
알았어, 네가 읽어.
정말. 제사장.
제사장님, 저는 아기를 낳게 이거
저는 아기를 낳게 날가라고 헤헤헤 날라고 기도하는
해. 아기를 낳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아기를 낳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아니!
이거 봐, 이거 울면서 기도하고 있잖아. 이거 왜 한나 울고 있잖아.
아니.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알겠지? 한 장 더 읽을까?
아니.
<laughs> 오늘 여기까지?
응.
알았어. 수고했어요. 꺼요.
아니.
안녕.
전화.
아니, 꺼야지요.
자.